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오십칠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오십칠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마음에 가득 찬 의심을 개치고 지극히 화평한 마음으로 찬송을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보배로 속죄함 받은 것 아니요 거룩한 하나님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다함 얻음은 확실히 믿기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거룩한 천국에 올라간 후에도 넘치는 은혜의 찬송을 기쁘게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아멘. 오늘은 대구 성시화를 위하여 합심하여 기도하길 원합니다. 성령 충만한 대구시장 되게 하시고 수성구청장과 모든 기관장들에게 믿음을 주옵소서. 대구의 악신과 미신과 이단들이 속히 사라지게 하옵시고 성령의 열매만이 아름답게 맺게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간구의 제목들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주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워주시고 대구 성시화를 위하여 기도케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성령 충만한 대구시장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성구청장과 아버지 모든 직원들에게 은혜와 긍휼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대구 땅을 위하여 국민들을 위하여 헌신하는 아버지여 아버지여 거룩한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구의 악신과 미신과 이단들이 속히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복음의 열매, 성령의 열매만이 맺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오늘도 간구의 제목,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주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주님의 때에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워주시고 대구 성시화를 위하여 기도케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성령 충만한 대구시장 되게 하여 주시고 수성구청장과 모든 기관장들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대구 땅의 경제를 위하여 국민들을 위하여 헌신하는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구의 악신과 미신과 이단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속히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구하는 것은 대구 땅의 복음의 열매만이, 성령의 열매만이 아름답게 맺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구의 제목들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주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보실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백사십팔 페이지, 사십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무명으로 일천 번째 이백이 번째 예물을 드렸습니다. 무명으로 일천 번째 이백삼십이 번째 예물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예물을 기뻐 받아주시고 천배만배로 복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예레미야애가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교독합니다. 슬프다. 어찌 그리 금이 빛을 잃고 순금이 변질하였으며 성소의 돌들이 거리 어귀마다 쏟아졌는고. 들깨들도 젖을 주어 그들의 새끼를 먹이나 딸 내 백성은 잔인하여 마치 광야의 타조 같도다. 같이 읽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던 자들이 외롭게 거리 거리에 있으며 이전에는 붉은 옷을 입고 자란한 자들이 이제는 거름더미를 안았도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큰 힘을 얻고 우리의 일생을 살아가는 큰 힘을 얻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예레미야 애가의 말씀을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애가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백성들의 현재의 상황들, 그리고 일 장에서 사 장까지는요, 그 사, 그들의 상태, 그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 장은 특별히 현재의 그 모습이 어떠한지, 그리고 이 비참한 현실을 너무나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짧은 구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의 귀한 교훈을, 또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를 되새겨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떠난 저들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불순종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바벨론으로 인하여서 멸망을 예고하였고, 또한 저들도 또한 바벨론조차도 멸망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이 멸망의 예언은요, 결코 빗나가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 백성에게 약속하신 이 언약적 저주가 변치 않았다고 하는 것이죠. 저들이 지금 살고 있는, 저들이 지금 역, 어, 겪고 있는 이 상황은요, 저들의 죄악으로 인하여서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남으로 인하여서 겪게 되는 모든 상황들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일 절을 한번 보면 이렇게 시작하지요. 슬프다 어찌 그리 금을 빛을 잃었나, 순금이 변질하였나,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할 백성들의 본연의 모습들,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야 할 자들이 빛을 잃었습니다. 저들은 변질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성소의 돌들이 거리 어귀마다 쏟아졌는 곳. 이것은 비유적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고 실제 있었던 일을 말하는 것이죠. 바벨론에 의하여서 이 사령관들이 이 성소에 쳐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성소에 있는 모든 하나님을 예배하는 번제 그릇단들과 그리고 놋기둥, 놋그릇을 모두 가져버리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 성소는요, 모두 망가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성소에 있던 그리고 지탱하던 돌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제는 거리에서 그것을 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만 볼 수 있는 그 돌들이 거리 어귀마다 사람들의 발에 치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 이것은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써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얘기하셨죠? 내가 너희가 아무리 나의 이름을 불러도 나에게 예배하여도 나는 받지 않겠다. 나는 듣지 않겠다 하신 말씀들이 기억이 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자들의 삶은 빛을 잃은 삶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슬픔이 계속 주어졌습니다. 저들은 순금이 변질된 모습으로 살아갔습니다. 이 절에 보면 순금에 비할 만큼 보배로운 시온의 아들들이 어찌 그리 토기장이가 만든 질항아리같이 여김이 되었는고. 하나님께로부터 쓰임을 받아야 할 자들이 쓰임을 받지 못할 보잘것없는 형편으로 인생으로 전락해 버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요, 구약의 말씀이나 신약의 말씀이나 하나님께서는 과연 누구에게 말씀을 하시는 것일까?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자들에게 말씀을 하신 것인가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잘 읽다 보면요, 항상 그 말씀이 누구를 향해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한 백성들에게 향해 있어요. 신약을 보면요, 믿음을 없는, 믿음이 없는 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찾아가셔서 무엇을 선포하십니까? 믿음이 없음을 선포하십니다.
그렇다면 이 언약적 저주의 비참함을 겪고 있는 현재를, 이 땅 당시를 살고 있는 백성들은 누구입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산 자들, 하나님으로부터 믿음을 잃어버린 자들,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함으로써 심판에 놓여진 자들을 향하여 지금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저들의 <clears throat> 삶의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삼 절 사 절인데요. 들개들도 젖을 주어 그들의 새끼를 먹이나. 이 들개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 보면요, <clears throat> 이 들개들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하여져서 황폐하게 된 이 동물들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이 동물들이 무엇을 합니까? 성중에서 서식을 하면서 동물들을 잡아먹는 것입니다. 일단 구약에서는 이 동물들을 아주 부정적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 들개들은 특별히 이 사체들을 즐겨 먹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가를, 애가를, 예레미야 애가의 말씀을 통하여서 그런 부정적인 동물들인 들개들도 젖을 주어 그들의 새끼를 먹이고 있는데, 너희의 타락한 백성들, 심판을 받는 백성들은 딸 백성, 내 백성은 잔인하여 마치 광야의 타조와 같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타조는 어떤 동물입니까? 알을 낳고 그 알을 흙 속에 묻어버리고 그리고 이동을 해버립니다. 이것은 마치 저들의 백성들은 자신의 배를 채울지언정 자신들과 함께 있는 자녀들을 전혀 돌보지 않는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부정적인 이 들개와 또한 타조의 이야기를 하면서 저들의 백성이 얼마나 타락하고 그 심판에 놓여져 있는지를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사 절에 보면 젖먹이가 목말, 목말라서 혀가 입천장에 붙음이요 어린아이들이 떡을 구하여도 떼어줄 사람이 없다. 그의 부모들도 고통 가운데 있지만 그의 자녀들도 어떻게 됩니까? 더 극심한 고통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 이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과거에 선지자를 통하여서 끊임없이 너희가 하나님을 떠나 살 때, 불순종할 때 반드시 그 심판과 기근과 멸망이 다가올 것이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거부하였기 때문에, 듣지 않았기 때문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겪는, 겪는 그런 현상이라는 것입니다. 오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던 자들이 외롭게 거리, 거리에 있으며 이전에는 붉은 옷을 입고 자라는 자들이 이제는 거름더미를 안았도다.
맛있는 음식을 먹는 자들, 그리고 붉은 옷을 입고 자랐던 자들, 배고픔 없이 자랐던 자들, 하나님의 축복 아래 있었던 자들, 붉은 옷을 입고 자라난 자들, 하나님의 이 통치를 통하여서 평온하게 자랐던 자들을 말하는 것이지. 그런데 이제 그들이 어디에 있습니까? 거리에 있다라고 합니다. 그들이 무엇을 입고 있습니까? 거름더미를 입고 앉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지난날에 저들의 죄에 대한 이 심판의 결과를 말하는 것이지요. 이것은요, 우리가 읽지 않았던 육 절에 대한 말씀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말합니다. 전에 소돔이 사람의 손을 대지 아니하였는데도 순식간에 무너지더니 이제는 딸 내 백성의 죄가 소돔의 죄악보다 무겁도다. 저들의 죄악이 이제는 소돔의 죄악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의 더한 죄, 악한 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저들이 거리에 나앉았다. 저들이 거름더미를 입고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잔인하고 또한 심판의 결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는 이들의 이야기를 애가의 말씀을 통하여서 들려주고 있는 것일까요? 앞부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말씀이 현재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 심판 가운데 놓여진 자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을 믿고 있는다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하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요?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으면서도 순종하지 않는 자들, 히브리서의 말씀처럼 한번 빛을 경험하고 한번 은혜를 입은 자들이 다시는 타락하여서 돌아오지 않는 자들을 향하여 말씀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요, 하나님의 언약을 떠날 때 얼마나 죄의 비참한 상태에 놓이는지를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죄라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죄라는 것은 한 번에 어, 누가 말할 정도로의 이 중한 죄를 짓는 것이 아닙니다. 이 죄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 둘 순종하지 아니함으로써 나중에는 그 마음이 굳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반응하지 못하는 그런 상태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죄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떠난 이 하나님의 또한 백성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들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비참합니까? 언약의 저주 가운데 갇힌 저들이 얼마나 불쌍해 보입니까? 저들이 얼마나 슬픔 가운데 있습니까? 저들은 아무리 하나님을 찾아도, 저들은 저렇게 심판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을 부를 수조차 없을 만큼의 괴로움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은요, 항상 이 죄를 조심해야 됩니다. 죄의 유혹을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죄의 유혹은요, 우리의 마음을 헤집어 놓을 만큼, 우리의 마음을 변질시킬 만큼의 강한 힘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는 것을 습관적으로 행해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예배를 드리는 일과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일을 게을리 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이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잃어버린 자들의 이 비참함, 하나님이 떠난 자들의 이 죄의 심판 가운데 놓여진 이 삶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혹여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일이 잘 안 풀리고 관계가 깨어지고 문제가 자꾸 생기고 사건이 일어나고 우리의 삶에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문제들이 자꾸 발생한다면요, 우리가 다시금 찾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할 때 자꾸 문제가 생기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잃어버렸을 때 우리는요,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문제들과 또한 하나님께서 또한 하나님의 자녀들을 돌이키게 하기 위한 이 징계의 말씀들이, 징계의 현상들이 우리의 삶에 계속 보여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그것이 우리에게는 큰 은혜인지 모르겠습니다. 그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께 돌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을 떠나지 않을 힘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에게 주는 큰 교훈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저들의 죄악을 소돔보다 더 악한 죄라고 명하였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말씀을 듣는다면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우리는 이렇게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소돔보다 악한 죄라고 하는 이런 말씀을 듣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의 믿음을 인정받는, 또한 하나님의 귀한 백성으로서, 자녀로서 순종하는 그런 믿음의 자녀들로, 믿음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우리는 구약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떠난 자들의 이 심판과 괴로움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반복할 필요가 없습니다. 반복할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부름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부름받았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마시고 죄악 가운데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오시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모든 심판을 거두어 주시고 은혜 가운데 우리를 그 은혜 자리로 우리를 불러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잊지 않고 또한 우리 주변에 여전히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아니하는 분들이 생각나실 겁니다. 그 영혼들을 위하여 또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 영혼들을 위하여 안타까운 마음으로, 아버지의 마음으로, 또한 이 애가에 나온 심판을 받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고통을 당하는 그 마음을 헤아리고 또한 하나님의 마음을 또한 우리의 마음에 품어 저들의 영혼을 위하여 기도하는 오늘 이 아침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삶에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한 우리의 삶의 어리석은 부분들을 주님 앞에 올려놓습니다. 주님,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